그 당시에는 중장이 굉장히 높은 계급이었어요. 대장이 거의 없었을걸?
예. 아니, 이분이 그러니까 해방되고 나서는 그 우리나라 대한민국 정부가 수립되고 나서 초대 육군 참모총장을 했다고 그래요. 네, 그러니까 일본 군인으로 이렇게 갔던 사람 중에 아까 얘기했던 이분이 육사 26기 1912년에 졸업하는 경우고 12년 맞나? 13년쯤 그쯤이고 아까 얘기했던 김경천 장군 같은 경우가 육사 23기. 그러니까 김경천 장군 같은 경우가 아주 초기이고 이 사람도 되게 초기인 셈인데 여기하고 아까 지청천 장군이 이제 동창이라 그러고 일본 육사. 그리고 이제 일제 시대 때도 우리나라 한 조선인으로서 일본에서 제일 높은 자리를 차지했던 사람이 홍사익이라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일본에서 중장 정도 했다고 하더라고요. 중장이니까 상당히 높은 직위지. 근데 아, 소장까지였어요?
홍사익 일본 육군 소장 해가지고 저 필리핀에서 총살당했어요.
나중에 중장까지 올라갔다던데. 예, 예. 예, 와, 너무 잘하셔. 그러니까 필리핀 포로 수용소 있잖아요. 그러니까 거기 소장을 했던 거야.
그러니까 홍사익이를 일본 사람이 거기 포로소 소장을 했는데 일설에는 믿음나 말하는데 이승만 대통령이 끊임없이 홍사익을 뒤로, 홍사익이만 만일 이 광복군으로 하면은 일본 사람한테 대단한 타격이고 우리 조선의 그 독립 저것이 될 거 아니에요.
예.
그래서 상당히 하다가 그 실패했다 그런 얘기가 있어요.
그건 근데 이승만 그런 걸 안 했을 것 같아요. 근데 어쨌거나 그 홍사익이라는 사람이 그 제일 높은 직위에 있었는데 그 사람은 이제 일본이 이제 패망하고 나서 이제 B급
아니요, 아니요.
전범 재판.
전범, 전범 중에 A급 전범, B급 전범 이렇게 분류를 했잖아요. 근데 B급 전범으로 이렇게 분류가 돼가지고 사형을 당해요.
음,
그래서 이제 근데 A급 전범 문제가 이제 거기 야스쿠니 신사
누가?
네.
야스쿠니 신사.
그 논란이 되는데 어쨌든 이분은 일본인이 아닌 사람으로서는 이제 제일 높은
제일 높은.
아, 이 사람 전범 아니에요.
직위에 있었던 거예요. 아니, 이분 말고요.
그 홍사, 예.
홍사익. 예.
홍사익이는 전범은 1952년에 저 동경재판이 끝나요. 그런데 홍사익이는 해방 1945년에 해방돼가지고 그 해에 죽어요.
바로 죽어요. 바로 죽잖아요. 그러니까 B급 전범으로 몰려서 이렇게 죽는 거예요.
바로 그 해에 죽어. 아니요, 아니요. B급 전배는 저거 조선 사람으로는 도고 시게노리라고 그 일본 사람, 일본으로 귀화한 조선 사람이에요.
예. 예.
그 사람이 저 외무대산
또 딴 사람 있는가 봐요. 그러니까, 아니, 근데 홍사익도 그렇게 B급 전범으로 몰려 죽거든요.
아니요. 홍사익이는 1945년에 필리핀에서 죽고, 저 지금 말씀하는 그 양반은 도고 시게노리라고 그 사람 원래 박씨요.
그래서 논란이 많이 돼요. 아, 그러니까요. 예. 아니, 그분 얘기한 건 아니고. 예.
박씨인데 일본의 가고시마 사람인데 그 사람은 일본 동경제국대학의 독문과를 나오고 저 독일에서 대사하다가 나중에 이제 해방 당시에는 그 사람이 일본의 외무대사를 해요.
예. 음, 음.
외무대사로 해서 그 사람이 전범으로 몰리는데 재판하기 전에 형무소에서 병으로 죽어요.
예, 예.
예, 그 사람은 여기하고는 홍사익하고는 전혀 상관없고 그 사람은 도고예요, 도고.
아니, 그분 얘기 하려고 하는 건 아니고요. 예. 아니, 그러니까, 예. 근데 어쨌든 그 다음에 지위, 그 계급으로까지 올라간 사람이 이제 이응준인가 봐요. 그리고 또 이제 우리 그 성남고에 또 누구야? 김석원.
원석.
김석원은 이제 그 밑에 이렇게 있었는데, 김석원 나이가 좀 이분들보다는 좀 어리죠.
어, 그쵸.
예. 근데 어쨌든 이분 뭐 이렇게 이야기 이런 거 나오는 거 보면 아까 얘기했듯이 이제 고민이 많았던 거야. 이분의 장인도 이갑이라고 이제 이미 독립운동 하던 분이고, 예.
아까 나왔죠, 이게.
근데 이갑이 죽으면서 그러니까 그때 사위로 이렇게 하라고 하고선 죽었는가 봐요. 유언으로 남겨서 이렇게 해서 결혼을 하고 그랬는데 이제 3.1운동 그 전후에 이제 탈출하려고 하다가 어쨌든 못했다는 거고, 아까 지청천, 김경천 이런 사람들은 탈출해서 이제 독립운동에 참여하고, 근데 나중에 어떤 기록에 보면 또 이 사람이 뭐 44년경 뭐 이런 때도 독립군하고 또 막 이렇게 소통을 뭐 이렇게 뭐 시도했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막 그러면서 어쨌거나 과거의 그런 <laughs> 친일 문제에 대한 논란을 상당히 이제 희석시키려고 많이 하죠. 이게 그런 경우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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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요.
아까 얘기한 홍사익이 육군 중장, 일본 육장 저기가 제일 높았고, 그 다음에 육군 소장이 저 이왕은 있었죠.
예, 중장이었다니까.
이왕은 저것이 저 이왕은 그 양반이 저 재판에서 육군 소장이었어요.
예. 요 얘기 끝나고 하죠. 예. 예. 그래서 이제 어쨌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친일 논란이라는 거에 대해서 이게 이 사람 말고 또 김백일이라고 유명한 또 있어요.
가만히.
6.25 때 그 흥남 거기 철수 그걸 주도했다 뭐 해가지고 뭐 유명한 사람이 있는데, 그 사람이 거제도에 지금 동상이 세워졌고 그거에 대한 논란도 많고 그런데, 그 사람 같은 경우도 이제 그 저기 뭐죠, 거기 만주에서 제일 유명한 그 독립군 때려잡는 부대,
뭐, 특무대?
그 우리 했던 특무대는 아니고 어쨌든 거기에 그 주요한 멤버였는데, 이런 사람들의 논리가 뭐냐면 자기가 일본 군대 갈 때 독립운동을 생각하고 갔다.
예, 특무대?
그리고 나중에 우리가 해방될 때 군인대가 필요하지 않겠냐. 그때 이제 자기가 그 해방된 나라에서의 이 군인으로 이렇게 하려고 하는 뭐 이런 생각으로 이제 군대 갔다. 이런 논리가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끊임없이 이제 그런 걸 고민했다. 뭐 이런 거야. 근데 실제로 이게 사람의 생각을 가지고 어떻게 좌지우지하기는 힘들잖아요. 사람을 평가하고 행위를 뭐 하는 거는 구체적인 행위를 가지고 평가해야 하는 문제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가 하는 문제는 하나의 참고 자료는 되죠. 참고사항은 되지만 그걸 가지고 모든 걸 합리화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될 것 같거든요. 그리고 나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때 뭐 내가 비록 이렇지만 뭐 그런 걸 뭐 해야 돼 이런 거는 좀 인정하기 힘들고, 구체적인 행위가 어땠느냐 해서 그렇지 않으면 뭐 예를 들어 아까 얘기했던 김경천 장군, 지청천 장군하고 이 이응준 장군을 구별할 수가 없어. 그렇잖아요. 근데 서로 다른 행위를 한 거고 이분은 계속 고민을 했을지 몰라도 어쨌든 해방될 때까지 계속 일본의 군인으로 있었던 거고, 만약에 진짜 이 사람이 그 독립군하고 예를 들어 지청천 장군하고 뭐 40년대 후반에 구체적인 선을 가지면서 서로 뭐를 했다, 이런 게 확인된다면 그건 인정을 해야겠죠.
친일파 맞네요, 그러면 진짜.
그런 부분은 인정해야겠죠. 그건 구체적인 행동으로 나타난 거니까. 근데 그런 게 아니라 머릿속으로 내가 뭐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었다. 나는 조선이 이제 해방될 거라고 생각하고 조선이 해방되면 그때 가서 나도 뭐를 해야지 이렇게 생각했다고 해서 그런 부분을 인정할 수는 없다고 보거든요. 이게 그런 부분을 좀 구별해서 봐야 할 것 같아요.
나 그 김 선생 생각하고 아까 김홍일이 같은 양반 상당히 생각이 다른 게, 김홍일이 같은 경우는 바람찬 흥남도도 미국 배가 하고 조선 사람 2만 몇천 명을 싣고 거제도에다 실어다 놨어요.
예. 예.
그 미국 참 훌륭. 거기에 우리 한국 사람 김홍일이라고 소장이에요. 그 양반이 앞서가지고 2만 몇천 원 데려다 거제도에 해놨는데, 지금 어떻게 해가지고서 운동권 이 사람들이 그래가지고서 그 김홍일이 장군 거기다 동상을 세워놨어.
아니, 김백일 장군, 김백일 장군.
김백일 장군 동상을 세워놨어.
예.
그래가지고서 흥남 붙어서 2만 몇천 명 온 사람들이 아침 저녁 거기다 제사를 지내고 오는데, 거기다가 무슨 뭐 작년 내가 가을에 갔다 왔어요. 거기다가 뭐라고 해놨냐면은 여기 땅이 뭐 잘못됐다, 뭐 또 무허가 건물이다 해가지고서 운동권들이 건물 퇴거 저것을 해가지고 재판을 걸어놨어. 그래가지고서 거기 또 저것이들이 나쁜 놈들이라고 해가지고 요란해가지고 아마 재판 작년 가을인가 재판 패소했을 거예요.
예.
그런 것이 나는, 아니 김백일이 2만 몇천 명 바람찬 흥남도에서 데리고 온 사람이 뭐가 잘못돼서 그 사람들을 갖다가 그냥 동상을, 그런다고 동상에다 뚜껑 뭐 찌끄리고 하다니.
아니 근데 그게요, 그 부분 가지고 뭐라고 하는 게 아니고 간도 특설대라고 이제 만주에서 독립군 때려잡는 역할을 그 이제 김백일이 이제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인 거예요.
그러한, 아니 그러니까 그러한 그 2만 몇천 명을 데려온 우리나라 사람을 그걸 갖다가 자꾸 그냥 치부해서 그런 것들이, 나 그래서 오늘도 여기 오면은 공산당이 여기 쳐들어와 가지고 목숨을 바치고 죽은 사람들이 여기 묻혀 있는 거예요.
이제 그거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하는 거죠.
그거요 나는. 그래 나는 지금 여기 십몇 년도 한 해도 안 거치고 여기 와요. 그리고 자식들한테도 하고 해서 나 항상 이거요.
예.
공산당 여기 온 우리 저 나라 저 때려잡으려 온 것을 우리가 반공을 해서 우리가 민주주의 이렇게 지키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나 그거 들어와요.
그리고 어쨌든 이응준 장군이 이제 그
법은
30년대 후반 그때는 또 팔로군하고도 이렇게 싸우는데 또 참여했던 사람이라고 그러고요.
음,
그랬으니까 실제로, 그리고 아까 얘기했던 김백일 장군이라는 사람도 그 사람 아버지도 독립운동했던 사람이에요. 독립운동했던 사람의 자식이고, 그분도 이제 논리가 뭐냐면 자기가 일본 군대 가는 거는 거기서 배워서, 근데 실제로 그 당시에 그런 게 상당히
아들을 참 잘못
갈 수는 있어요.
있었대요. 상당히 그 당시에 그 보통 사람들 속에서는 일본 육사 가고 이럴 때 어떻게 할 거냐 해서 자기가 가서 배워서
왜냐면은 그 당시 그런 것들 선진문물을 배워야 된다. 그리고
음,
이제 우리가 이제 조선도 이제 좀 있으면 해방될 거다 이렇게 하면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 실제로 많이 있대요.
갈 때야 그런 마음으로 많이
근데 문제는 이제 그렇게 했을 때 구체적인 그게 행위로 나타난다라고 한다면 그건 적극적으로 평가를 해야 하는 거고, 그렇지 않을 때는 그걸 인정할 수 없는 거잖아요. 이게 이분 같은 경우도 아까 얘기했듯이 지청천, 김경천하고도 이렇게 친하고
친일파는 친일파죠. 음.
음.
같이 심지어 탈출 계획도 짰었고 했던 부분인데 나중에 45년도까지 계속 일본군이 있었던 거니까 그걸 이제 같은 걸로 볼 수는 없는 거고.
가만 이 양반이 6.25 때 그거였어요? 참모 그거였어요?
이렇게 초대 육군 참모총장이었으니까 6.25 일어났을 때는 참모총장이 아니었죠.
그래요?
예. 그 뒤로는 뭐였더라, 무슨 사단장도 하고 그러면서
음.
예, 되게 요직을 거쳤는데요, 보니까.
여러 전투에 많이 참여했었고 오래 사셨더라고 그러고 또.
엄청. 음,
아무것도 하지 마라.
에이, 여기 있는 사람들 다 친일파일 가능성이 큰 거 아니에요?
그럴 가능성이 있죠.
예, 나이에 따라서 뭐 할 텐데.
왜냐면은 장군급이기 때문에
예.
음.
그
그 당시에 이제 그 한국군을 처음에 만들 때 광복군 출신들을 다 밀어낸 거 아니에요.
군인들
밀어내고 이제 만주군 출신들, 일본군 출신들로 이제 주축을 구성했고, 그 광복군 출신 중에 누구 있었더라?
그러니까. 음.
한 명인가 뭐 송 누구지? 그 사람 송호 뭐더라?
몰라요.
그 사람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계속 소외된 관계에 있었지. 거기서 되게 힘들게 뭐 했어. 그리고 이제 실제로 그 미군이 또 이제 한국군을 이게 이끌다 보니까 미군들의 생각은 말 잘 듣는 사람. 근데 일본군 출신들은 말을 잘 듣는다는 거예요.
음.
왜냐면 그거는 그때부터 계속 그렇게 배워왔기 때문에 이게 훈련이 잘 돼 있는 거예요.
예, 시스템 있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하는데, 예를 들어서 그 독립군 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말을 잘 안 들어. 왜냐면 이 새끼 뭐 내가 뭐냐 뭐 이런 경우가 자주 생기는 거야.
예.
그러니까 이 독립군 하던 사람들은 이런 사람들 되게 싫어하고,
그렇지. 독립군하던 입장에서는 미군도 어차피 외세로 봤을 수도 있으니까 완벽하게 아니더라도 어느 정도는.
이제 그런 것도 이제 결합된 건데.
아.